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수 빈예서가 10월 한 달 동안 어떤 수입을 올렸는지 그리고 그 배경이 무엇인지에 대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10월 동안 빈예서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파고들기 전에 먼저 그녀의 활동 흐름을 차근차근 짚어보면 상황이 훨씬 선명해집니다. 빈예서는 2024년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여러 방송 프로그램과 지역 축제를 중심으로 활동을 빠르게 확장했습니다. 그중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그녀가 출연하는 무대마다 관객 반응이 눈에 띄게 높아졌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팬덤이 성장했다는 의미를 넘어 실제 수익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변화였습니다. 특히 10월에는 지방축제 시즌이 본격적으로 열리면서 트롯 가수들의 스케줄이 일반적인 달보다 훨씬 빽빽해집니다. 빈예서 역시 이 흐름 속에서 다수의 무대에 오르며 활동량이 급증했고, 이는 곧 수입 증가로 이어지는 핵심 동력으로 작용했습니다. 여기서 잠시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구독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렇다면 빈예서가 10월에 실제로 어떤 무대에 올랐는지, 어떤 행사들이 그녀에게 높은 수익을 안겨줬는지 하나씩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은 트롯 가수의 수익 구조가 단순히 행사비에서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훨씬 복잡한 여러 요소가 얽혀 있습니다. 첫째, 지방 축제에서의 출연료는 보통 시즌에 따라 차이가 매우 큰데 가을 축제 시즌은 특히 경쟁이 치열해 수요가 높아지며 자연스럽게 가수의 단가도 상승합니다. 빈예서의 경우 최근 인지도가 빠르게 상승하면서 10월 단가 인상에 유리한 조건을 이미 갖추고 있었습니다. 둘째, 방송 출연이 행사비에 미치는 간접적인 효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방송을 통해 얼굴이 알려질수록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 불러주는 빈도와 금액이 동시에 오릅니다. 빈예서는 9월과 10월에 걸쳐 방송 노출이 꾸준히 이어지면서 행사 시장에서의 가치가 크게 올라간 상태였습니다. 특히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은 10월 들어 그녀의 스케줄이 예년이나 상반기와 비교해 확연히 많아졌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무대 수만 증가한 것이 아니라 각 무대의 성격과 규모도 커졌습니다. 지역 중심 행사뿐 아니라 기업 초청 무대까지 확장되며 출연료 자체가 전반적으로 상향 조정되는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모든 요인은 10월 수입이 갑자기 높은 수준으로 치솟게 된 뚜렷한 배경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단계로 넘어가 빈예서의 10월 실제 활동 스케줄이 어떻게 구성됐는지, 그리고 그 스케줄 변화가 수입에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더 깊이 파고들 필요가 있습니다. 10월 한 달 동안 빈예서의 스케줄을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하는 이유는 그녀의 수입 구조가 출연 횟수와 무대 규모에 따라 크게 변동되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가을 축제 시즌에 접어들면서 트롯 가수들은 전국 각지에서 동시에 열리는 수십 개의 행사를 소화해야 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빈예서 역시 10월에 접어들자마자 각 지역 축제들로부터 초청이 이어졌고 일정표가 빠르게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에 그녀가 소화한 스케줄을 분석해보면 단순히 많다는 수준을 넘어서 높은 단가의 무대가 집중된 구조였다는 점이 드러납니다. 우선 지방자치단체가 주최하는 대형 가을 축제는 보통 수만 명의 관객이 모이기 때문에 행사 주최 측이 가수 섭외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들은 중소 규모 무대와 비교했을 때 출연료가 훨씬 높고 인지도 상승 효과도 큽니다. 빈예서는 올해 해당 축제에서 여러 차례 메인 무대에 이름을 올리며 높은 단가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을 확보했습니다. 특히 10월 둘째 주부터 넷째 주 사이에 몰려있는 대형 지역 축제들의 영향이 컸는데 이 기간에 빈예서의 스케줄은 거의 쉬는 날이 없을 정도로 빽빽하게 채워졌습니다. 하루에 2개 이상의 무대를 소화한 날도 있을 정도로 활동 밀도는 올해 들어 최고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기업 행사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10월은 단풍철 관광 수요와 함께 여러 기업들이 고객 초청 행사나 홍보 이벤트를 집중적으로 진행하는 시기입니다. 트롯 가수들은 이러한 행사에서도 높은 출연료를 받을 수 있는데 기업 무대는 지역 축제보다 단가가 더 높게 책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빈예서가 10월에 기업 무대까지 병행하게 되면서 수입 상승의 폭이 더욱 한편 방송 출연도 일정의 중요한 축을 이뤘습니다.
커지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비록 방송 출연료 자체는 행사비보다 상대적으로 낮지만 국민적 노출도를 크게 높여 이후의 행사 단가와 섭외 빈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빈예서는 10월 초와 중순에 걸쳐 여러 예능 프로그램과 음악방송의 모습을 보이며 행사 시장에서의 가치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이러한 노출 효과는 지역 축제나 기업 행사에서 가수를 선택할 때 중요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단순한 방송 활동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특히 신흥 인기 트롯 가수의 경우 방송 노출이 수입 상승으로 직결되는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이처럼 10월의 스케줄은 단순히 바쁘다는 수준을 넘어 행사 시장의 핵심 시기와 빈예서의 성장 흐름이 정확히 맞물린 결정적 기간이었습니다. 일정 하나하나가 고루 분포된 것이 아니라 높은 단가의 무대들이 집중되며 전체 수입이 급상승하는 구도가 완성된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실제로 10월 중 그녀가 어떤 규모의 무대에 올랐고 각 무대의 성격이 수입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보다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빈예서의 10월 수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녀가 어떤 규모의 무대에 올랐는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케줄이 많다는 사실만으로는 수입을 정확히 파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1회의 공연이라도 무대 규모와 행사 주최의 성격에 따라 단가는 두세 배 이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10월 동안 빈예서가 서게 된 무대들을 성격별로 나누어 보면 그녀의 수입 구조가 더욱 명확하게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첫째, 지방 축제 중에서도 메인 행사로 분류되는 대형 공연이 여러 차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무대들은 보통 지역 홍보 예산이 넉넉하게 배정되기 때문에 출연료가 높습니다. 관객 수가 수천에서 수만 명에 이르기 때문에 주최 측은 반드시 인지도 있는 가수를 섭외해 분위기를 유지해야 합니다. 빈예서는 최근 인지도 상승 흐름을 타고 이러한 대형 메인 무대에 여러 번 오르면서 높은 단가를 확보했습니다. 이런 대형 무대의 단가는 신인과 중견 가수 간의 차이가 특히 큰데, 빈예서는 신인에서 성장 가수로 넘어가는 시점에 있었기 때문에 단가 상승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나는 시기였습니다. 둘째, 중간 규모의 공연 역시 수입 구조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중형 규모의 무대는 보통 지역기관이나 문화단체가 주최하며 관객 수는 수백에서 천 단위입니다. 이 무대들의 출연료는 대형 행사보다는 낮지만 횟수가 많다는 점에서 실제 수입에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10월에는 이러한 중규모 무대가 꾸준히 배치되어 있어 빈예서의 총수입을 안정적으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셋째, 기업 초청 무대는 규모와 관계없이 높은 단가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카테고리입니다. 기업들은 고객 대상 홍보 효과를 최우선으로 고려하기 때문에 가수의 이미지, 최근 인지도, 방송 노출 여부 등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빈예서는 방송 출연 이후 이미지가 크게 상승한 상태였기 때문에 10월 기업 무대에서 유리한 조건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기업 무대는 행사 시간이 짧고 진행 방식이 간결하기 때문에 가수 입장에서는 체력 소모가 적으면서도 높은 출연료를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이런 특성은 바쁜 10월 스케줄 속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넷째, 특별 초청 성격의 무대도 존재했습니다. 이는 지역기관이나 문화단체가 특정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행사로 출연료는 중간 규모 무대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습니다. 그러나 이 무대들은 향후 재초청 가능성이 높아 장기적으로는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토대를 제공합니다. 빈예서는 10월에 이러한 특별 초청 형태의 무대도 몇 차례 참여하여 향후 활동 기반을 넓히는 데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무대의 종류와 규모가 다양하게 구성되면서 빈예서의 10월 수입은 단순히 무대 수를 곱한 단순 합산이 아니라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특히 대형 행사와 기업 무대의 비중이 높아지면서 그녀의 수입 구조는 예년과 비교해 한 단계 상승하는 결정적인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러한 무대 구성에 따라 실제로 추정되는 출연료 범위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그리고 10월 단가가 어느 수준까지 올라갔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0월 동안 빈예서의 수입이 크게 상승한 핵심 이유는 바로 출연료 단가의 변화에 있습니다. 단순히 무대 수가 많았다는 사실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하며 실제 단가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살펴봐야 전체 수입 규모가 정확히 드러납니다. 트롯 가수의 출연료는 인지도와 활동량에 따라 민감하게 변하는데 빈예서는 방송 노출 증가와 축제 시즌 수요가 겹치면서 단가가 빠르게 오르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우선 중소형 규모의 지방 행사에서 빈예서의 기본 출연료는 이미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신인 시절보다 훨씬 높은 평가를 받으며 10월에는 평균 단가가 전월 대비 뚜렷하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주말과 황금 시간대에 열리는 공연들은 수요가 몰리는 영향으로 단가가 추가로 붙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인지도 상승이 아니라 실제 시장에서 요구하는 가수로 자리 잡았다는 점을 보여주며 10월 전체 수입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대형 지방 축제에서의 출연료는 더욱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대형 축제는 관객 규모가 훨씬 크고 홍보 효과도 높기 때문에 주최 측이 지불 가능한 금액 자체가 높습니다. 이러한 행사들은 섭외 경쟁이 치열해 유명 가수와 성장 가수를 함께 라인업에 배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빈예서는 이러한 행사에서 성장 가수로서 확실한 위치를 확보하며 높은 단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대형 행사에서의 단가는 전체 수익 구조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10월 수입이 급증하게 된 직접적인 이유가 됩니다. 기업 행사 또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기업들은 브랜드 이미지를 강화하기 위해 트롯 가수들을 초청하는 경우가 많은데 기업 행사 단가는 지역 축제보다 높게 책정됩니다. 이는 고객 대상 이미지 제고 효과를 노리는 기업이 더 적극적으로 비용을 책정하기 때문입니다. 10월에 빈예서가 기업 무대까지 소화하게 되면서 수입 상승폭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별 초청 형태의 문화행사나 지역기관 주관 무대에서도 일정 수준의 출연료가 안정적으로 제공되었습니다. 단가는 대형 행사보다는 낮지만 횟수가 일정하게 확보되어 전체 수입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빈예서가 단기적인 상승세뿐 아니라 장기적인 성장 기반도 확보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종합해보면 10월의 출연료 단가 범위는 소형 무대 중간 단가에서 시작해 대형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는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는 구조였습니다. 특히 단가 상위권 행사가 집중된 주간이 존재하며 이 시기를 통해 수입이 눈에 띄게 상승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러한 단가 변화를 토대로 실제 빈예서의 10월 총수입이 어느 범위까지 도달했는지 보다 현실적인 추정치를 제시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10월 한 달 동안 빈예서가 어떤 무대에 올랐고 출연료 단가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실제로 그녀의 총수입이 어느 정도 수준에 도달했는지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10월은 축제 시즌과 기업 행사가 겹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정이 몰리면 수입 규모 또한 급격히 커집니다. 특히 빈예서는 방송 노출 증가로 인해 행사 시장에서 가치가 빠르게 상승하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10월의 수입 상승폭은 일반적인 신인 가수들의 평균치를 훨씬 뛰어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우선 출연 횟수를 기반으로 한 기본 계산을 살펴보면 10월 동안 빈예서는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를 포함해 상당히 많은 무대를 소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방축제 시즌 특성상 10여 회 이상의 출연도 충분히 가능한 일정이며 빈예서의 상황을 고려하면 활동 밀도가 매우 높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중소형 무대의 단가가 중위권 수준에서 형성되고 대형 축제와 기업 무대의 단가가 그보다 훨씬 높게 책정되는 점을 반영하면 전체 수입은 단순한 평균값보다 더 큰 폭으로 상승합니다. 여기에 대형 축제 두세 건과 기업 행사 한두 건만 추가되어도 월 수입 총액은 급격히 뛰어오릅니다. 실제로 최근 인지도가 급상승하는 트롯 가수들의 사례를 보면 축제 시즌 한 달 동안 벌어들이는 금액은 매우 높은 변동폭을 보이지만 일정이 집중된 시기에는 일반적인 예측 범위를 크게 상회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조건을 모두 고려하면 빈예서의 10월 총수입은 업계 중견급으로 성장하는 가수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정확한 금액은 개인 매니지먼트와 계약 구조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10월에 한정해보면 그녀의 수입은 뚜렷한 상승세를 보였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특히 출연 단가 상승과 행사 비중 확대가 동시에 이루어진 만큼 10월의 수입은 올해 들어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빈예서의 행사비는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이는 시장 반응과 최근 공연 규모를 바탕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인지도가 꾸준히 상승하고 방송 활동이 이어지는 시점에 있는 가수의 경우 행사비는 일반적인 신인 구간을 벗어나 중위권 단가로 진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빈예서 역시 이 흐름 속에서 단가 상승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으며 앞으로 더 큰 무대에 오를수록 행사비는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10월의 수입이 그 신호탄이 되었고 이는 향후 활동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빈예서의 10월 수입이 급등한 흐름은 단순한 일시적 현상이 아니라 향후 행보를 결정짓는 중요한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트롯 시장은 계절성과 노출 빈도에 따라 가수의 가치가 빠르게 변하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특정 시기에 보여주는 성장세가 장기적인 상승 곡선을 만드는 출발점이 됩니다. 10월 동안의 활동을 통해 빈예서는 이러한 성장 단계의 문턱을 넘었다는 평가를 받을 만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우선 그녀의 행사비는 이미 신인 가수 범주를 벗어나 중견 가수로 향하는 구간에 올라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방송 출연으로 얻은 인지도와 현장 무대에서의 반응이 결합되면서 행사 주최 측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상한선이 자연스럽게 높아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활동량 증가가 아니라 시장 구조가 그녀를 더 높은 위치로 평가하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구조적 변화는 특정 달의 수입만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이후 몇 개월 동안 꾸준히 행사비가 유지되거나 추가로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10월의 경험이 빈예서에게 행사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실히 각인시켰다는 사실입니다. 가수의 가치가 일정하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꾸준한 무대 소화뿐 아니라 관객 반응의 지속적인 상승이 필요합니다. 10월의 대형 무대와 기업 행사 경험은 그녀가 다음 단계의 라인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이 됩니다. 이는 향후 기업 행사 비중이 늘어날 가능성을 높이며 더 높은 단가의 무대를 확보할 확률도 크게 올려줍니다. 또한 방송 노출이 이어지는 상황이라면 빈예서의 이름값은 자연스럽게 더 높아지게 됩니다. 방송은 단기적 수입보다 장기적 가치를 강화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녀가 더 넓은 무대에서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방송 출연이 증가하는 시기에는 행사비가 빠르게 오르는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따라서 현재의 상승 흐름이 유지된다면 빈예서의 행사 단가는 앞으로 몇 달 내에 또 한 단계 상승하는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월의 활동은 빈예서에게 실질적인 수입 상승과 더불어 시장 내 위치를 굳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단순히 한 달의 수입이 높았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팬덤 확장, 방송 활동, 현장 반응이 모두 맞물리며 상승 궤도를 완성한 것입니다. 이러한 흐름이 지속된다면 빈예서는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관객을 만날 수 있을 것이고 행사비 역시 지금보다 더 높은 수준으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10월의 성공은 그 자체로 성과일 뿐만 아니라 그녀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일지 기대하게 만드는 강력한 신호입니다.